안녕하세요. 재희쌤의 한국어 수업. 오늘은 그 스물일곱 번째 시간이에요. 자, 오늘은 특별히 이제 사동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거예요. 자, 한국에서 사동의 의미를 나타내는 게 어, 이, 히, 리, 기, 우추를 사용하는 게 있고 또 게하다, 도록하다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사동을 다 정리해 볼 거예요. 자, 한국어 중급 문법에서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어, 사동하고 피동, 요거 구분하는 거예요. 자, 오늘 공부할 사동의 이 사자는 한자로 일사자예요. 그래서 일을 시키는 것, 일을 시키는 동사, 이게 사동이에요. 자, 그러면 사동에 대해서 공부해 볼까요? 자, 먼저 이, 히, 리, 기, 우, 추. 자, 어, 뜻은 어떤 사람이 다른 대상에게 무엇을 해주거나 하게 하는 경우에 사용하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 즉 주어가 다른 대상에게 무엇을 해주는 거, 직접 해주거나 아니면 하게 시키는 경우, 이때 사용하는 거예요. 자, 문장을 예, 볼게요. 자, 일 번. 엄마가 아기에게 밥을 먹여주셨어요. 자, 누가? 엄마가 누구에게? 아기에게 무엇을? 밥을 먹여주었어요. 먹다, 먹이다. 그래서 먹여주셨어요. 이 번. 팔을 다친 친구의 머리를 감겨주었어요. 누가? 내가. 누구에게? 팔을 다친 친구. 무엇을? 머리를 감겨주다. 자, 삼 번. 선생님께서 학생에게 책을 읽혔어요. 자, 누가? 선생님이 누구에게? 학생에게 무엇을? 책을 읽혔다. 사 번. 엄마가 아이를 침대에 눕혀요. 자, 누가? 엄마가, 어, 대상은 아이를 어, 침대, 어떻게 했어요? 침대에 눕히다. 이 이히리기 우추를 사용하는 사동사 어휘를 한번 볼까요? 자, 사동사 어휘는 뭐 어떤 특별한 규칙이라고 보기는 거의 없어요. 규칙이라고 하기는 요거 리 같은 경우 주로 받침에 리을이 있는 동사들은 어, 뒤에 리가 와요. 이것 정도는 규칙을 할 수 있지만 나머지는 규칙이라고 하기엔 좀 그래요. 그래서 어, 사동사 어휘는 일단 외워놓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 이로 시작하는 동사, 어, 끓다가 끓이다. 어, 물을 끓, 물이 끓다, 물을 끓이다. 녹다, 녹이다. 자, 얼음이 녹아요. 얼음을 녹여요. 높다, 높이다.
먹다, 먹이다, 보다, 보이다, 속다, 속이다, 죽다, 죽이다, 줄다, 줄이다. 자, 히, 히로 시작, 히가 동, 사용되는 것. 넓다, 넓히다, 눕다, 눕히다, 맞다, 맞히다, 밝다, 밝히다, 앉다, 앉히다, 읽다, 익히다, 읽다, 읽히다, 입다, 입히다. 자, 다음은 리를 사용하는 동사예요. 날다, 날리다, 늘다, 늘리다, 돌다, 돌리다, 말다, 말리다, 살다, 살리다, 알다, 알리다, 얼다, 얼리다, 울다, 울리다. 자, 기를 사용하는 동사예요. 남다, 남기다, 맞다, 맡기다, 벗다, 벗기다, 숨다, 숨기다, 신다, 신기다, 씻다, 씻기다, 옮다, 옮기다. 옮다는 잘 사용 안 해요. 웃다, 웃기다. 자, 우를 사용한 동사 깨다, 깨우다, 비다, 비우다, 끼다, 끼우다. 어, 그리고 키우다. 뭐 동물 강아지를 키워요. 어, 키우다. 어, 세우다, 세우다는 서다, 세우다예요. 차를 세우다. 어, 세우다. 씌우다, 씌우다는 쓰다예요. 어, 쓰다를 사동사로 하면 씌우다예요. 그래서 모자를 쓰다, 모자를 씌우다. 자, 씌우다는 쓰다예요. 자, 그리고 재우다, 재우다는 자게 하는 것. 자, 엄마가 아이, 아이를 자, 어, 잠을 자게 해요. 엄마가 아이를 재워요. 자, 재우다. 그게 사용한 동사예요. 타다, 태우다. 자, 차에, 차를 타다, 차에 태우다. 자, 그리고 추를 사용하는 동사는 어, 낮추다, 늦추다 있어요.
자, 다음 어, 사동사를 사용하는 문형을 한번 살펴볼까요? 사동사를 사용하는 문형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어, 먼저 첫 번째는 사람 이가, 자, 주어가 물건이나 사람을 뭐 어떻게 한다. 자, 사동사가 마지막 나와요. 자, 두 번째는 사람 이가, 주어가 다른 사람에게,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어, 사동사를 써요. 자, 이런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자, 그럼 첫 번째 볼까요? 자, 첫 번째는 사람 이가, 자, 주어가 뭐뭇을 또는 사람을 사동사예요. 자, 그래서 예문을 보면 남자가 여자를 울렸어요. 자, 누가? 자, 남자가 어, 자, 그 다음 얼를 여자를 어떻게 했어요? 울리다, 울렸어요. 자, 다음 여자가 택시를 세웠어요. 자, 선생님이 목소리를 낮췄어요. 자, 누가? 선생님이 무엇을? 목소리를 어, 사동사 낮추다, 낮췄어요. 어머니가 아이의 옷을 벗겼어요. 자, 누가? 어머니가 무엇을? 아이의 옷을 어, 사동사 벗다, 벗기다, 벗겼어요. 자, 그리고 아침마다 친구가 나를 깨웠어요. 자, 누가? 친구가 누구를? 나를 어, 깨우다, 깨웠어요. 자, 의사 선생님이 아이를 살렸어요. 자, 누가? 의사 선생님이 누구를? 아이를, 자, 사동사 살다, 살리다. 그래서 살리다, 살렸어요. 자, 다음 강도가 지나가는 사람을 죽였어요. 자, 누가? 강도가 무엇을? 누구를? 지나가는 사람을 어떻게 했어요? 죽였어요. 죽다, 죽이다. 자, 그 다음 자, 두 번째 문형을 볼게요. 사람 이가, 자, 주어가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또는 사람을 뭐 그리고 동사, 사, 사동사 사용해요. 자, 제가 친구에게 가방을 맡겼어요. 자, 주어 누구예요? 제가 누구에게? 친구에게 무엇을? 가방을 맡다, 맡기다. 그래서 맡겼어요. 자, 다음 어머니가 아이에게 밥을 먹였어요. 자, 누가? 주어 어머니가 누구에게? 아이에게 무엇을? 밥을, 자, 사동사 먹이다. 그래서 먹였어요. 자, 다음 어머니가 아이에게 옷을 입혔어요. 자, 마찬가지예요. 주어 어머니가 누구에게? 아이에게 무엇을? 옷을, 자, 입다, 입히다. 자, 사동사 입히다예요. 그래서 입혔어요. 다음 어머니가 아이에게 양말을 신겼어요.
자, 그리고 또 친구가 나에게 가족 사진을 보여줬어요. 자, 누가? 친구가 주어. 누구에게? 나에게. 무엇을? 가족 사진을 자, 보다, 보이다. 어, 피동, 사동으로 보이다예요. 그래서 보여줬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문형을 어, 주로 사용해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볼까요? 빈칸에 알맞은 사동사를 넣으십시오. 자, 일 번. 여러분은 언제 목소리를 낮, 자, 낮게 해요? 낮춰요? 이 번. 다른 사람의 몸을 씻, 자, 씻기다. 그래서 씻겨준 적이 있어요. 삼 번. 재산을 늘리다. 늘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사 번. 여러분 나라에서 죽은 사람에게 어떤 옷을 입혀요? 입히다. 오 번. 아이를 자, 자게 해요. 아이를 재울 때 특별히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 자, 아이를 재울 때 부르는 노래, 이런 노래를 자장가라고 해요. 자장가. 자, 그 다음 육 번. 일어날 때 누가 깨워줘야 합니까? 자, 칠 번. 여러분은 싱싱한 야채를 그대로 먹는 것을 좋아합니까? 아니면 익혀 먹는 것을 좋아합니까? 음. 자, 그러면 자, 한 가지 더 추가할 거 있어요. 자, 사동형 이히리기 우추와 개하다. 자, 개하다도 이 사동형인데 조금 이따 다시 공부, 바로 뒤에 공부할 거예요. 이 개하다를 비교하면, 자, 엄마가 아파서 밥을 못 먹는 동생에게 밥을 먹이고 계세요. 자, 누가? 엄마가 자, 동생인데 지금 어때요? 아파서 밥을 못 먹어요. 그런 동생에게 밥을 먹이고 계세요. 자, 엄마가 어떻게 먹여요? 엄마가 직접 숟가락으로 밥을 떠서 동생 입에 넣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이히리기 우추를 사용하는 경우는 시키는 사람이 직접 행동을 해요. 자, 주어가 직접 행동을 하는 경우에요. 그래서 이것을 직접 사동이라고 하고, 자, 다른 예문을 볼게요. 엄마가 밥을 안 먹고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동생에게 밥을 먹게 했어요. 자, 이 문장 어때요? 자, 엄마가 지금 누구에게? 동생에게. 근데 이 동생은 지금 어, 밥 안 먹고 텔레비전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고 해요? 빨리 밥 먹어!
엄마가 동생에게 밥 먹으라고 시켰어요. 그래서 동생이 네 하고 동생이 숟가락으로 밥을 퍼서 먹어요. 자, 이거는 주어, 즉 시키는 사람이 직접 하지 않고 그 대상, 자, 여기서는 동생이에요. 그 대상에게 시킬, 시켜서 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것을 간접사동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히리기 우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접 하는 경우가 많고, 개하다는 간접으로 하는 경우에 사동이에요. 자, 그러면 어, 이제 두 번째로 개하다를 한번 볼까요? 자, 뜻은 어떤 사람이 다른 대상에게 어떤 일을 하게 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 즉 주어가 다른 대상, 뭐 사람이거나 뭐 물건에게, 또 사람에게 주로 어떤 일을 하게 하는 거예요. 자, 일 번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책을 큰 소리로 읽게 했어요. 자, 어떤 사람, 주어 누구예요? 선생님. 다른 대상 누구예요? 학생들에게. 자, 어떤 일을 하라고 했어요? 책을 큰 소리로 읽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책을 큰 소리로 읽게 했어요. 화가 많이 나신 할아버지는 우리를 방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어요. 누가? 자, 주어 어떤 사람이 할아버지예요. 어떤 할아버지예요? 화가 많이 나신 할아버지. 자, 누구에게? 우리, 우리를 어떤 일을 하라고 했어요? 방에 들어오지 못하게, 방에 들어오지 마, 마, 이러, 아마 이렇게 했어요. 삼 번 어머니는 아이들에게 손을 씻게 했어요. 자, 어떤 사람, 주어 누구예요? 어머니. 자, 누구에게? 대상, 아이들에게 어떤 일을 하라고 했어요? 자, 손 씻어 라고 명령했어요. 손을 씻게 했어요. 자, 그리고 이 개하다는 또 바로 뒤에 공부할 것이지만 도록하다와 어, 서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자, 그게 뭐, 무슨 말이냐면, 자, 일 번 다시 볼게요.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책을 큰 소리로 읽도록 했어요. 어, 뜻이 같아요. 개하다, 도록하다 같은 뜻이에요. 이 번 화가 많이 나신 할아버지는 우리를 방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어요. 어, 우리를 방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셨어요. 같아요. 삼 번 어머니는 아이들에게 손을 씻도록 하셨, 했어요. 음, 같아요. 자, 그 다음 도록하다를 한번 볼까요? 자, 도록하다도 뜻은 같아요. 아까 어, 개하다하고. 어떤 사람이 다른 대상에게 어떤 일을 할 때, 어, 하게 할 때 사용해요. 자, 그래서 예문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청소를 하도록 했어요. 청소를 하게 했어요. 같아요.
이 번. 아버지께서는 제가 잠들기 전에 꼭 기도를 하도록 하셨어요. 꼭 기도를 하게 하셨어요. 삼 번. 어머니는 제가 일찍 집에 들어오도록 하셨어요. 어머니는 제가 일찍 집에 들어오게 하셨어요. 어, 가-, 자, 그러면, 어, 한 가지 더 추가할 게 있어요. 자, 도록 하세요가 있어요. 자, 도록 앞에, 어, 사동을 나타낸 거는 도록 하다였어요. 그래서 도록 해요, 도록 했어요, 도록 할 거예요는 사동이고, 자, 그런데, 어, 도록 하세요가 있어요. 자, 이거는 전혀 다른 문법이고, 이 도록 하세요는 어떤 행동을 하라고 권할 때, 자, 다른 사람에게 자, 이거 하는 게 좋아요, 이것을 하세요, 어, 그때 사용하는 문법이에요. 자, 그래서 문장을 보면 피곤하면 일찍 쉬도록 하세요. 자, 피곤하면 일찍 쉬세요, 이런 뜻이에요. 아침 식사는 꼭 먹도록 하세요. 또 내일은 비가 올 거니까 우산을 가지고 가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사동에 관한 문제들 몇 문제를 풀어봐요. 자, 다음 밑줄 친 것 중에서 틀린 것을 고르십시오. 자, 일 번. 엄마가 아기한테 밥을 먹이고 있어요. 이 번. 바지가 너무 길어서 길이를 좀 줄이고 싶어요. 삼 번. 거짓말로 친구를 속이는 것은 나쁜 행동이에요. 사 번. 도로가 좁아서 길을 넓히는 공사를 하고 있어요. 자, 다음 중, 자, 뭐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것. 자, 특별히, 어, 시험을 치다 보면 이렇게 틀린 것 밑에 밑줄이 있어요. 자, 그럴 때는 이 틀린 것에 동그라미 쳐놓고 있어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문제를, 어, 이 몰라서 틀린다기보다는 틀린 것이라 돼 있는데 맞는 것 보고, 어, 일 번 엄마가 아기한테 밥을 먹이고 있어요. 어, 맞아요. 그리고 이거 체크하는 경우 많아요. 자, 그래서 틀린 것을 찾는 거예요. 자, 그럼 답은 몇 번이에요? 답은 사 번이에요. 어? 사 번. 왜 틀렸어요? 길을 넓이는, 자, 넓다는 넓이는이 아니라 넓히는이에요. 넓히는. 자, 그래서 도로가 좁아서 길을 넓히는 공사를 하고 있어요 라고 해야지 맞아요. 다음 문제. 다음 밑줄 친 부분과 바꾸어 쓸 수 있는 것을 고르십시오. 실험용 흰쥐에게 소금을 먹게 했더니 이들의 수명이 다른 쥐들에 비해 짧아졌다고 한다. 자, 실험용 흰쥐. 자, 특별히 실험하는데 사용되는 쥐예요. 흰쥐 작은 거. 그리고 수명, 수명. 자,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그 사는 거 그거 수명이에요. 수명.
자, 먹게 했더니 수명이 줄어들었어요. 답은 몇 번이에요? 자, 일 번 먹도록 했더니, 이 번 먹게 시켰더니, 삼 번 먹게 되었더니, 사 번 먹도록 시켰더니. 자, 여기서 답은 일 번 먹도록 했더니예요. 어, 선생님, 이 번 먹게 시켰더니 개 하다가 시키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번 먹게 시켰더니는 안 돼요. 자, 개 시키다, 시키다라는 말은 사람, 시키는 사람 말을 알아들을 때 그때 시키다는 동사를 이거 쓸 수 있어요. 여기에 보면 어, 대상이 뭐예요? 실험용 흰쥐. 흰쥐한테 먹어라. 야, 이거 먹어. 말한다고 듣는 거예요. 그래서 안 돼요. 자, 그래서 이때는 그냥 먹도록 했더니가 맞고, 먹게 시켰더니, 먹도록 시켰더니는 어, 대상이 사람이 아닐 때는 어, 좀 적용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답이 아니에요. 자, 삼 번. 다음 괄호에 들어갈 적당한 말을 고르십시오. 내일부터는 정식으로 일이, 일이 시작된대요. 그럼 내일부터는 해야 하겠네요. 일 번 늦지 않는다면, 이 번 늦지 않도록, 삼 번 늦지 않는 데다가, 사 번 늦지 않으니까. 음, 답은 이 번 늦지 않도록이에요. 자, 다음 문제. 다음 밑줄친 부분과 바꾸어 쓸 수 있는 것을 고르십시오. 아이가 많이 아픈데 학교에 보내야 할까요? 아이가 아프면 집에서 쉬도록 하고 좋아지면 다시 보내요. 자, 쉬도록 하고 바꿔서 쓰는 말. 일 번 쉬게 되고, 이 번 쉬면 안 되고, 삼 번 쉬게 하고, 사 번 쉬느라고. 답은 삼 번 쉬게 하고예요. 자, 그 다음 다음 밑줄친 부분이 틀린 것을 고르십시오. 일 번 어머니가 우는 아이를 힘들게 재운다. 이 번 의사는 죽어가는 환자를 살렸다. 삼 번 버스는 손님을 태우고 고속도로를 달렸다. 사 번 선생님은 그 소식을 학생들에게 알렸다. 답은 몇 번이에요? 답은 이 번. 뭐가 틀렸어요? 살렸다가 아니라 살리다예요. 그래서 살렸다. 의사는 죽어가는 환자를 살렸다.
자, 이렇게 오늘 어, 사동형을 공부했어요. 이, 히, 리, 기, 우추를 사용해서 하는 사동형 동사들. 자, 어쩔 수 없이 이 사동형 동사는 좀 여러분들이 외워야 돼요. 그래서 어, 아, 오늘 그 있는 그런 표, 그 표를 좀 붙여놓고 외울 필요가 있고, 이 이리기 우추는 특별히 어, 시키는 사람, 즉 주어가 직접 하는 경우가 해주는 경우 많고, 게하다, 도록하다, 어, 요것도 둘 다 사동을 나타내는 거고, 이 게하다와 도록하다는 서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자, 오늘 배운 문법을 사용해서 다섯 문장 만들기 숙제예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